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어디 사세요?
충북에 사는데요.
아, 그래. 지금 몇 년생인가요?
오사년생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뭐 종교가 있나요?
종교는 무, 무입니다.
아, 그래요. 취미가 어떻게 되죠?
취미는 등산, 뭐 운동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지금은 뭐 하신 일 있어요?
예.
어때요?
지금은 안, 일을 없고요.
네.
작년까지 저 개별화물 한 이십칠 년 하다가 지금은 쉬고 있는 중이에요.
네네네. 예, 예, 예. 아, 그럼 그 화물차가 몇 대를 운영하신 거예요?
아, 개별화물은 이제 애들 있고 뭐 한 두, 세 대 정도 했었어요.
네네. 그럼 운수 사업을 하셨는 거네요. 그죠?
네, 그런 식으로 했다가 저 이제 저도 일하고 그러다가 이제 쉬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네.
나이가 많으니까.
아, 그럼 운, 운수 사업을 정도 한 세 대 정도 운영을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해서 이제 조금 뭐 쉬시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아, 예.
그죠?
그러죠.
아, 그래요. 그럼 자녀가 어떻게 되죠?
자녀가 삼남매예요.
아, 그래요. 예.
예.
다 출가했나요?
아, 출가는 하나가 했고 하나는 자기가 독립을 했고요.
네.
하나는 같이 살고 있어요. 근데 뭐, 뭐, 이, 음, 돈이 뭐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나갈 수는 있죠, 뭐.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은 자가주택 있나요?
예.
어때요?
아, 아파트가 있죠.
아, 그래요.
뭐, 아파트 없는데.
아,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에이비형이에요.
아, 에이비형이요. 예.
예.
성격은 어떻습니까? 성격.
성격은 뭐 차분하죠, 뭐.
아, 그래요.
예.
아, 성격 차분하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 키하고 몸무게 어떻게 돼요?
백칠십팔에 팔십이 정도 나가다 팔십 나가다 이렇게 돼요.
아이고, 아이고, 키가 크시고 건장하시네요. 예. 그럼 뭐, 건강 상태는 어때요?
그냥 양호하죠, 뭐.
그러면 선생님은 저기 뭐야, 어떤 분을 만나고 싶어요? 어떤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요?
여성은 뭐 참하고 그냥 거짓 없고
네.
진실한 여성분 원하죠, 뭐.
아, 진실하고, 예. 그 여성분의 그러면 나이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
예.
나이가 한 다섯 살 연하 정도로 보면 되죠.
아, 다섯 살 연하. 그다음에 어 뭐 선생님 나이에서 나이 밑으로 해서 한 다섯 살 연하요.
예.
위로 한두 살은 안 되고요.
그렇죠.
예. 하여튼 선생님 연세보다 밑으로 다 다섯 살 정도 생각하시네요.
예예.
예, 그래요. 그다음에 그러면 선생님은 여성분을 만나면 어떻게 지내고 싶어요? 뭐 전원 생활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떻게 지내고 싶어요?
그러니까 합의하에서 인제 뭐 음 자주 만나다가 친구로 만나다가 뭐 합의하에서 뭐 합칠 수도 있고 뭐 예 그런 스- 생각입니다.
예. 예. 네네네. 아, 친구처럼 지내다가 연인처럼 지내다가 나중에는 서로 합의가 되면 합가까지 생각하시네요.
예 예.
네, 그래요. 어. 그러면 지금은 뭐 그러면 어 생활비는 어떻게 어 해결하세요?
아 연금 좀 타고 전에 인제 들어있던 거 어 그거에서 연금 타고 그다음에 인제 현찰이 있죠, 현찰이.
네네네. 예. 아, 현찰요.
예. 그 이 정도 했으면 현찰이 없겠어요. 현찰이 있죠.
아, 그러면 충분히 선생님 앞가림은 되- 되시는 거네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음. 그럼 여성분의 뭐 재산이 좀 있어야 되나요? 어때야 돼요? 어때요? 여성분의?
여성분도 뭐 자기 앞가림은 돼야지 않아요? 이제 너무 없으면 또 제가 부담이 가잖아요.
음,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여성분의 키 같은 것도 보나요? 외모라든지.
그렇죠. 외- 외모 보죠.
어느 정도 봐요?
아 이제 만났을 때 그 전화상 이제 카톡 올려줘 가지고 같이 보고 만나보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러죠.
네. 아, 카톡에 여자 사진이 올라가야 되네요, 무조건. 그죠?
그런 식이 돼야죠. 그럼 상대방이 안 되죠. 카톡이 어느 정도 있어야 뭐 예쁜 거는 아니고 너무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만 있어야죠, 외모가.
예. 예. 예예예. 그래요.
그래야지 뭐 너무 이쁜 것도 그렇고 그냥 남들이 봤을 때 무난하다 했을 정도 괜찮겠는데요.
아, 그래요. 하여튼 여자 사진이 카톡에 올라가 있을 정도는 돼야 된다.
예.
카톡에 사진도 안 올리면 이런 여성분은 곤란하다 이 말씀이네요. 그죠?
그렇죠. 얼굴 안 보고 어떻게 만나요? 카톡을 만나고 나서 대화를 한 상태에서 그다음에 인제 만나고 그래야지 카톡에서 얼굴도 안 본 상태에서 만날 수는 없잖아요.
네. 음. 하여튼 뭐 무슨 얘기인지 알겠고요. 예.
예.
그러면 뭐 여성분 이제 친구가 생겼다, 이성 친구가 생겼다 그러면 뭐 가장 하고 싶은 게 뭘까요?
어 데이트도 하고 뭐 맛있는 것 먹고 여행도 갈 수 있는 거 그런 게. 여행 예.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국내 여행도 있고 해외여행도 있고 한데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적 있어요?
저는 지금 저로는 국내는 거운 제가 다녔어요 전에.
예. 예예.
이제 전 다녔는데 인제 요즘은 인제 좀 해외로 가고 싶어요.
네.
해외도 갔다 왔는데 이 좀 뭐 너무 안 가본 데가 많아 가지고
예예. 아 어디 가고 싶어요? 여자친구가 생겼다. 그러면 "해외여행을 가자." 그래서 합의가 봤어. 그러면 어디를 가고 싶어요?
뭐 가까운 데 많잖아요. 일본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많잖아요.
네. 네.
중국도 있는데 중국은 내가 좀 갔다 왔어요.
네.
근데 인제 중국이 볼 데가 많아요. 그래 가지고 예 중국도 가야 돼요 지금.
네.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중국을 간다.
네.
여성분하고 중국을 간다. 예를 들어 갖고 뭐 삼 박 사 일이든 오 박 육 일이든 간다. 그러면 여행 경비는 어떻게 선생님이 다 댈 수 있는지 아니면 여자분이 또 부담을 해야 되는지 고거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제 그때그때 상의해 가지고 해야죠 뭐. 어 그 될 수도 있고.
음 그러면 예예.
그렇죠 뭐.
여성분이 쪼끔 일부를 부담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그렇죠. 예.
아 백 퍼센트 부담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거요?
백 퍼센트를 부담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백 퍼센트
근데 여자분들이 인제 뭐 좀 자기가 부담을 할 수 이십 프로 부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내가 내 이십 프로 부담해 가면서까지 나는 안 간다.' 이런 분도 꽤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 보면 그 여성분들도 자기가 한 이십 프로 부담한다는 여성분도 계시고 또 상당수의 또 어떤 여성분들은 "내가 이십 프로 부담할 것 같으면 내가 내 돈 주고 나 혼자 가지.
그러죠. 그렇죠. 예. 그러겠죠. 예.
나는 그렇게는 못 간다." 이런 여자분도 의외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것은 예 전적으로 부담할 생각은 없으신지 그런 걸 저
아 있죠. 있어요. 이제 마음에 들고 그러면 아이 얼마든지 있죠.
네 예. 예 그래요. 백 퍼센트 부담도 가능하실 그 하시고요.
예예.
예.
예예예.
예 그래요. 그러면 뭐 합가를 한다든지 또 뭐 친구 연인 관계를 떠나서 지나서 이제 서로 좋으면 합가를 한다든지 하면 인제 인제 여성분이 막말 짐 싸 갖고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성분이 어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백만 원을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받는데 그걸 합가가 원한다든지 하면 그 여성분이 이백만 원을 포기하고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그 여성분이 또 일부의 여성분은 "이백만 원을 좀 뭐 생활비가 됐든 이걸 좀 부담을 해줄 수 있냐." 이렇게 요구하는 여성분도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제가 소개를 해 보니까요.
예.
음 그런 경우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게 나올 경우 여자분들이?
당연히 해 줘야죠 뭐. 자기 뭐 예 자기가 뭐 살 곳도 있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음. 네네네네네.
그러면 해 드려야죠.
그래요. 하여튼 하여튼 뭐 그것까지도 충분히 이렇게 감- 감수할 수 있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네요. 예예예.
예.
그러- 그러면 선생님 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수많은 여성 구독자분에게 선생님 자랑 한번 해 보시죠.
음 노후 준비는 어느 정도 되어 있으니까 오시면은 잘 대접해 드릴게요.
네네. 네 네.
저한테 빨리 오세요.
아 빨리 오 하여튼 빨리 오면 되겠네요 빨리. 아.
아이 데이트 상대가 없으니까 빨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뭐 솔직하게 아주 솔직담백하게 말씀하시네요. 예. 그러면 그만큼 여성분을 잘 배려해 주고 또 존중해 준다는 그런 의미로 들리고요. 그래서 하여튼 음 제가 여성 구독자분 잘 한번 좀 찾아보고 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성분들에게 또 잘 전달이 메시지가 잘 전달돼서 많은 연락이 오고 해서 선생님한테 좋은 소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그럼 예 그럼 마지막으로 뭐 특별히 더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고 여성분이 저기 하면 제가 그 스- 가꿔 놓은 과- 산에서 과일나무 같은 거 있으니까 인자 주말마다 오고 가고 해야 돼요.
예. 아 예예.
예 같이 좀 음 데이트식으로 오고 가고 그리고 봄이면 가서 뭐 산나물 그다음에 인자 인자 봄에 열리는 과일
네네. 네.
같은 거를 수- 그래서 따 와야 되거든요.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그러- 그러면 선생님 뭐 농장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농장?
농장은 아니고요.
그러면 야 임야예요, 임야?
예. 임야에다가 제가 뭐 이것저것 과일을 심어 놨어요.
예 뭐 예. 아 과일을 심었어요?
예.
산에다가요?
그래 가지고 예.
예.
이 지금 제가 계속 올해도 따 왔어요. 계속 뭐 감 감 감, 감 많아요.
뭘 뭘 뭘 따 왔어요? 예.
블루베리 거은- 거은 다 했- 했어요.
아 그러면 뭐 그러면 과일 사 먹을 일은 없었겠네요.
과일나무는.
과일 사 먹을 일.
아이 그래도 먹죠. 예 인자 나중에는 지금 인제 밤 같은 거는 많이 수확을 하니까 안 먹고 감도 그렇고 블루베리도 어 예 올해 많이 따서 나눠 주고 친척들 나눠 먹고 그러죠 지금.
아. 예. 아 그러면 좀 시골 정서를 이해하시는 분을 만나야 되겠다. 그죠?
그러, 그렇죠. 뭐 재미있게 가는 거죠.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따다가.
예. 그러면 시골 시골 정서를 이해하시는 여성분을 원하- 원하시는 걸 좀 들리고 또 그런 정서가 없으면 쪼끔 안 될 것 같은데요.
<unintelligible>
그죠?
그러죠 뭐.
예예.
예.
시골 정서를 이해해야 뭐 또 그런 음 뭐 과- 과일도 좀 따서 같이 이렇게 먹고 왔다 갔다 이렇게 당분간 그렇게 하면서 또 서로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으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하여튼 선생님 제가 요런 내용을 잘 이렇게 어 다듬어서 한번 잘 이렇게 짝을 한번 찾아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
예.